본래 유희왕 코믹스에서 일반 몬스터로 등장한 본 몬스터는 오씨지화되면서 강력한 효과로 버프를 받으며 히어로 유저들에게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짜장보다 짬뽕을 좋아하는 남자 춘장덕후입니다. 또 또 또 뿌슝 빠슝한 유희왕 랭킹 시리즈 들고 와봤습니다. 오늘은 무슨 랭킹 시리즈를 준비했냐? 과거에 제가 유희왕 너프 카드 탑 텐을 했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하늘의 선물처럼 원작에선 개사기 효과였는데 오씨지화되면서 너프를 먹고 쓰레기 카드가 된 카드 랭킹을 한 적이 있는데, 뭐 예를 들면 라의 익신룡 같은 카드가 있죠. 그럼 반대로 버프 받은 카드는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유희왕에는 애니메이션이나 만화 원작에서 등장할 때는 평범한 잡카가 오씨지화되면서 갑자기 성능이 미쳐버린 카드들이 은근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바로 원작보다 훨씬 더 좋아진 카드들 역대 유희왕 버프 카드 탑 텐이 되겠습니다. 그럼 서론 생략하고 바로 발표해 보겠습니다. 바로 십 위부터 가볼까요? 자, 십 위는 바로 초마도 검사 블랙 파라딘. 유희왕 원작에서 유희의 에이스 몬스터 블랙 매지션과 버스터 블레이더가 융합한 몬스터 초마도 검사 블랙 파라딘입니다. 본 몬스터는 원작 배틀시티 편 준결승전 카이바와 유희의 듀얼에서 마지막에 유희에게 역전승을 안겨준 에이스 몬스터인데요. 원작 효과는 필드 위에 드래곤족 한 마리당 공격력이 오백 올라가는, 상대가 드래곤 덱이 아니면 사실상 쓸모없는 효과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역대급으로 간지나는 디자인에 확산하는 파동으로 푸백을 전부 파괴시키는 연출이 너무 멋있었던 나머지 엄청난 인기를 가진 몬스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기 때문인지 본카드가 오씨지화 될 때는 원작에 비해 엄청난 버프를 받게 되는데요. 버프받은 실제 카드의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카드의 공격력은 서로의 필드 묘지의 드래곤족 몬스터의 수 오백 포인트 올린다. 먼저 필드에만 해당되던 범위가 필드 묘지의 드래곤족까지 넓어졌기에 공격이 올라갑니다. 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효과가 더 있는데요. 이 번 마법카드가 발동했을 때 패를 한 장 버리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가 몬스터존의 안면 표시로 존재할 경우 그 발동을 무효로 하고 파괴한다. 무려 턴 제약 없는 마법 permission 효과를 들고 있습니다. 물론 패 코스트가 필요하긴 하지만 원작에선 아예 없었던 마법 permission 효과까지 받았기에 나름 좋은 버프를 받은 카드라고 생각해 십 위의 자리에 넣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블랙 매지션의 신규 지원 멸망의 흑마술사의 등장으로 인해 매지션즈 소울즈의 효과로 자신 필드에 블랙 매지션만 소환시켜도 블랙 매지션을 제외하고 멸망의 흑마술사를 소환해 티마이오스의 안광을 서치, 발동시켜 이 초마도 검사 블랙 파라딘을 바로 소환시키는 것도 가능해졌습니다. 물론 당연히 흑드라군을 소환하긴 하겠죠.
一口热点发机，
자, 그럼 다음 유희왕 역대 버프카드 구 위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위는 바로 네크로페이스. 유희왕 원작 왕의 기억편에서 바쿠라와 유희의 듀얼에서 등장한 몬스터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본카드의 경우 원작에서 등장했을 당시 효과는 물론 공수 스탯조차 공개가 안 된 잡카드로 등장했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원작에서는 사실상 존재감이 거의 없던 몬스터였기에 티비 애니판에서는 아예 등장조차 하지 않았죠. 하지만 이후에 이런 존재감 없던 본카드가 엄청난 버프를 받고 실제 오씨지화되어 등장하게 되는데요. 버프받은 실제 카드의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카드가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에 발동한다. 제외되어 있는 서로의 카드를 전부 덱으로 되돌린다. 이 카드의 공격력은 이 효과로 덱으로 되돌린 수 백 올린다. 이 번. 이 카드가 제외되었을 경우에 발동한다. 양쪽 플레이어는 서로 자신의 덱 위에서 카드를 다섯 장 제외한다. 중요한 건 두 번째 효과입니다. 이 카드가 제외되면서 무려 상대와 자신은 덱 위에서 다섯 장을 제외시킵니다. 이 카드를 한 장만 제외시켜도 다섯 장을 한 번에 제외시킬 수 있으며 이 효과로 두 번째, 세 번째 네크로페이스가 제외된다면 무려 한 번에 열다섯 장이나 상대 덱을 파괴시킬 수 있었기 때문에 본 카드는 특정 덱 파괴 덱에서 크게 활약을 하게 됩니다. 가장 유명한 콤보는 토치골렘과 헬 템피스트를 이용한 콤보인데요. 간단히 설명해 토치골렘을 상대 필드에 꺼내면서 공격력 영의 토치 토큰이 자신 필드 위에 소환이 되고 이 토큰으로 골렘에게 자폭하면 삼천 데미지를 받는데, 이때 헬 템피스트의 발동 조건이 성립되어 상대와 자신 덱의 모든 몬스터가 제외됩니다. 하지만 이때 자신 덱에 있던 세 장의 네크로페이스의 효과가 발동이 되고 몬스터가 전부 날아간 상대 덱에서 추가로 열다섯 장의 카드가 제외되기 때문에 그대로 턴만 종료시켜도 상대는 드로우할 카드가 없어 덱 파괴로 승리하는 형식의 턴킬 덱이 존재했죠. 이로 인해 이천팔 년 삼월에 준제한을, 이천십 년 삼월에는 결국 제한까지 먹게 됩니다. 이후 토치골렘도 금지를 가서 현재는 무죄로 풀려난 네크로페이스지만 원작에는 아무 효과도 없던 카드가 제한을 먹을 정도로 강력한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본 카드를 대망의 구 위의 자리에 넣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버프카드 팔 위는 바로 가짜 넘버즈. 유희왕 제알에서 등장한 넘버즈 몬스터 중 가짜 넘버즈라고 불리우는 몬스터들인데요. 각각 넘버즈 일 인펙션 바알제불, 넘버즈 이 문학첩자 섀도우 모스키토, 넘버즈 삼 지옥선왕 로커스트킹 이 존재하는데 각자 원작에 비하면 훨씬 강력한 효과를 버프받았습니다. 문학첩자 섀도우 모스키토의 경우는 실제 스프라이트 덱에서도 크게 활약하는 카드이며 지옥선왕 로커스트킹 또한 본래 세 개였던 소재가 두 개로 줄고 심지어 몬스터 효과 permission이 붙었기에 삼 랭크를 소환하는 덱에서 사용이 가능한 카드이죠. 하지만 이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버프를 받은 카드는 다름 아닌 맹독자포 스텔스 크라겐인데요. 원작 효과와 오씨지화된 효과는 거의 비슷합니다.
프리 체인으로 상대 물속성 몬스터를 파괴시키는 효과인데요. 하지만 실제 카드에는 원작엔 없던 필드 위의 모든 몬스터의 속성을 물로 바꾸는 지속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원작에서는 이러한 속성 변경 효과가 없었기에 마법카드 젤리레인으로 상대 몬스터 속성을 물로 바꾼 뒤 스텔스 크라겐의 효과로 파괴시켰지만 실제 카드는 소환만 하면 모든 몬스터가 물속성으로 바뀌기 때문에 말 그대로 그냥 프리 체인 파괴 효과를 가지고 있는 셈이죠. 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속성 변경이 된 상태에서 어전시합이라도 발동한다면 상대 덱이 물속성 덱이 아닐 경우 말 그대로 소환이 완전 봉인되는 경우까지 생겨 원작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게 상향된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실제 샤크덱에서도 큰 활약을 하며 저 또한 샤크덱에서 잘 사용 중이기 때문에 본 카드를 대망의 팔 위에 놓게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칠 위 갑니다. 유희왕 역대 버프카드 칠 위는 바로 스피드로이드 베이고맥스. 유희왕 아크파이브 유우고가 사용한 스피드로이드 몬스터입니다. 장난감이 모티브인 스피드로이드답게 팽이를 모티브로 한 카드인데요. 본래 원작에서는 통상 소환이 불가능하며 필드 위에 몬스터가 없을 경우 패에서 특수 소환이 가능한 특수 효과만 가지고 있는 흔한 잡카였습니다. 하지만 본 카드는 오씨지화가 되면서 개사기 버프를 받음과 동시에 환경에 엄청난 폭풍을 몰고 왔는데요. 버프받은 실제 카드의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이 카드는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다. 일단 통상 소환도 가능해진 점에서 일 차 버프를 받게 되고요. 이어서 이 카드가 일반 소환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때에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스피드로이드 베이고맥스 이외에 스피드로이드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무려 덱 서치 효과를 받게 됩니다. 심지어 이때 타케톤보그를 서치하면 가져온 몬스터를 패에서 특수까지 가능하죠. 즉 일소권을 사용하지 않고도 필드 위에 레벨 삼 몬스터를 두 마리나 꺼낼 수 있다는 어마어마한 효과를 달고 나왔다고 할 수 있는데요. 심지어 지금 봐도 강력한 효과를 지닌 본카드가 출시한 연도는 자그마치 십 년 전인 이천십오 년이었습니다. 때문에 발매 이후 피안덱의 용병으로 투입되어 스피드로이드 피안덱이 큰 활약을 하고 피안덱이 아니더라도 너무나도 강력한 공격권의 카드였기에 온갖 덱에서 용병으로 쓰이며 활약을 했죠. 하지만 이러한 사기성으로 인해 결국 본카드는 이천십칠 년에 제한을 먹게 됩니다. 워낙에 범용성이 좋은 카드였기에 본카드는 최근에 드디어 준제한으로 풀리긴 했지만 아직 오프라인의 경우는 마듀처럼 무제로 풀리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십 년 전 카드임에도 현재까지 준제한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본카드를 대망의 칠 위의 자리에 넣게 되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육 위 넘어가 보겠습니다. 유희왕 역대 버프카드 육 위는 바로 코믹스 히어로입니다. 사실 이번 랭킹을 만든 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마스크드 히어로 더스크 크로우라는 몬스터가 드디어 오씨지화 되었는데요. 본래 유희왕 코믹스에서 일반 몬스터로 등장한 본 몬스터는 오씨지화되면서 강력한 효과로 버프를 받으며 히어로 유저들에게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저도 이 카드 공개된 날 진짜 밤새 전개 깎았습니다. 그래서 이블 히어로 덱에서 아주 야무지게 쓰고 있습니다. 묘지의 히어로를 제외하고 특수 소환이 가능하며 소환에 성공하면 덱에서 마스크드 히어로를 서치한다는, 원작에선 아무 효과가 없던 걸 생각하면 어마어마한 버프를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초강력 버프를 받은 히어로 몬스터는 이 카드뿐만이 아닌데요. 이러한 개사기 버프를 받은 히어로 중 가장 유명한 몬스터는 이 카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히어로계의 전설이자 현재까지도 히어로 덱에서 빠질 수 없는 필수 몬스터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인데요. 원작에서의 에어맨은 공격력을 절반으로 하고 직공하는 보잘것없는 직공 몬스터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본카드가 오씨지화되면서 버프받은 효과는 당시 환경판을 뒤집을 만큼 사기 효과였는데요. 무려 소환시 덱에서 히어로를 서치한다는 지금 봐도 정신나간 서치 범위의 서치 효과를 지녔습니다. 심지어 자기 자신까지 서치가 가능했기에 본카드가 출시했을 당시만 해도 그저 이 서치 효과만으로도 상당한 아드이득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사이칼리 에어고즈 덱 같은 구스터프 덱에서도 엄청난 활약을 한 카드입니다. 이렇게 지금 봐도 강력한 효과를 지닌 본카드는 원작의 직공 효과에서 엄청난 버프를 받은 전설의 몬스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놀랍게도 이렇게 버프를 받은 히어로는 에어맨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히어로 덱에서 빠질 수 없는 카드들, 비전 히어로 화리스, 엘리멘트 히어로 섀도우 미스트 모두 실제 오씨지화되면서 엄청난 버프를 받고 나온 카드이며 현 히어로에서 최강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카드, 마스크드 히어로 다크로우 또한 원작에서는 아무 효과도 없던 몬스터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코믹스 히어로들은 오씨지화되면서 야무지게 버프된 효과를 받고 지금 현재는 히어로 덱에서 빠질 수 없는 필수 파츠로 아직까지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어맨을 시작으로 얼마 전 공개된 마스크드 히어로 더스크 크로우까지 원작에 비교하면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버프를 받은 코믹스 히어로 카드를 대망의 육 위의 자리에 넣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은 십 위부터 육 위까지 알아봤고요. 다음 주에 오 위부터 대망의 일 위까지의 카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후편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